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아, 10년 안 된 것 같아요. 좀 얼마 안 된 것 같긴 한데, 네, 또 이어서 민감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그걸로 되게 스트레스를 풀거든요. 네, 뿌려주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토롱이들 안녕! 오늘 What's in my bag, 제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토롱이들이 정말 궁금해해 주셨는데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 가방에 무엇이 들어왔는지 컨텐츠로 돌아왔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방을 오픈해서 낱낱이 한번 토롱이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가방도 되게 예쁘죠? 선물 받았는데 되게 고급지고 되게 간편하고 가벼워서 데일리로 되게 잘 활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짜란! 네, 첫 번째로는 너무 귀엽죠? 문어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다양한 괄사를 갖고 있고 괄사를 되게 애용해요. 토롱이들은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제 뭔가 혈자리나 이런 마사지 이런 것들이 되게 붓기도 많이 빠질 수가 있고 해서 저는 이렇게 가방에 좀 간편하고 가벼운 괄사를 좀 갖고 다니고 집에서 좀 무겁지만 좀 이렇게 제대로 마사지 할 수 있는 걸로 좀 이용을 해주는데 저는 이거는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쿠팡 이런 데서 되게 가볍게 아무거나 사실 수 있어요. 이게 좀 이렇게 있어서 꾹꾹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뭔가 스트레스도 풀리면서 엄청 혈자리를 자극해주면서 붓기도 빠지는 거여서 저는 꼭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또 이어서 또 이 제품 칼륨인데요. 네, 제가 또 이렇게 붓기에 또 진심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칼륨은 어떤 제품을 사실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 제품이 되게 좀 믿을 수도 있고 성분도 좋고 함량이 일단 너무 좋아서 이렇게 그날따라 제가 붓기에 따라서 몇 알을 먹을지 말지의 결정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많게는 6알 아니면 2알씩 이렇게 조금 나눠서 먹어주고 있어서 이게 통으로 갖고 다닐 때도 있고 스푼해서 갖고 다닐 때도 있어요. 네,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카드 지갑인데요. 저는 이거를 거의 몇 년째지? 아, 10년 안 된 것 같아요. 좀 얼마 안 된 것 같긴 한데, 네, 이제 성년의 날에 이제 오래오래 성인이 된 걸 축하하며 엄마가 이제 서프라이즈로 장미꽃 또 이것도 과정에서 백송이를 들고서 <laughs> 이 선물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아직도 거의 새 제품처럼 이렇게 애용하고 있고 항상 저는 카드 지갑을 들고 다니고 있어요. 네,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굉장히 향에 민감하고 또 이렇게 향이 좀 지속되고 이런 것에 되게 좀 신경을 많이 쓰면서 지내요. 네, 그리고 또 저는 향을 또 이렇게 뭔가 하나를 꽂혀서 뿌리기보다는 그날의 기분, 그리고 또 OOTD에 따라서 저는 향에 그 뭔가 잘 맞는 그런 것들을 좀 찰떡콩떡인 것을 좀 이용해가지고 저는 또 뿌려주고 있기도 하거든요. 네, 이번에 아뜰리에페이에서 나온 신향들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토롱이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기존 베스트셀러인 데이오프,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출시된 향수 두 가지와 한 가지 헤어 퍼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게다가 데이오프는 이번에 핸드크림으로도 출시했다고 하니까 뒤에 또 소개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는 데이오프인데요. 평소에 친구들 만날 때 항상 뿌리는 향이에요. 맑은 하늘처럼 깨끗한 이미지를 내고 싶거나 오늘 약간 청량감 있는 하루를 만들고 싶다 할 때 뿌리는 향인데요. 산뜻하고 부담 없는 향이라서 약간 첫 시향부터 너무 좋았는데 역시 올리브영 워터 베이스 향수 1등이더라고요. 워터 베이스로 뭔가 피부가 예민하거나 좀 이렇게 좀 아무 향수나 잘 못 쓰는 토롱이들도 되게 민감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저는 뭔가 여유로운 휴가를 보내고 싶을 때 뭔가 심플한 원피스에 좀 뭔가 이렇게 딱 툭 이렇게 외투 걸치고 이렇게 그런 OOTD를 완성하고 뿌려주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럼 약간 살짝살짝 뿌려주면 은은한 비누향도 나오면서 되게 기분도 좋아지고 휴가도 뭔가 완성도 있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은은한 비누향이 올라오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토롱이들 곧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있잖아요. 커플분들 약간 선물 고민하고 계시면 솝 베이스로 호불호가 없는 데이오프가 선물하기엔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제가 데일리로 뿌리는 향수와 뭔가 블렌딩했을 때 정말 잘 어울릴 수 있는 조합의 헤어 퍼퓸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마이 스킨 벗 베럴과 실크 매그놀리아 조합이에요. 이렇게 이 향수와 헤어 퍼퓸이 같이 조합이 됐을 때 훨씬 더 좋은데요. 이번 아뜰리에페이 신제품인 마이 스킨 벗 베럴이 이 향수도 데이오프와 같은 비누향 계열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조금 더 맑은 하늘이 생각나게 하는 머스크 향이에요. 데이오프는 약간 포근하고 뽀얀 비누향이라면 마이 스킨 벗 베럴은 뭔가 막 씻고 나온 살냄새랄까? 그래서 밖에서 부담없이 뿌릴 수 있는 향으로 추천드릴게요. 역시 사랑받는 아뜰리에페이 신제품답죠? 저는 보통 니트를 입을 때 자주 뿌리는데요. 손목에 뿌려서 이렇게 니트로 덮으면 제 본연의 살냄새 같아서 너무 좋아하는 향이에요. 그리고 여기 실크 매그놀리아 헤어 퍼퓸으로 이렇게 뭔가 블렌딩을 자주 해주는데요. 매그놀리아와 로즈가 굉장히 어울리는 향인데 딥티크 롬브르 당로를 떠오르게 하는 트렌디한 로즈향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잔향은 세련됨이 묻어나는 플로럴한 우디향으로 진짜 너무 고급져요. 뭔가 그럴 때가 있잖아요. 화려한 뭔가 주얼리가 포인트가 되는 의상을 입을 때 그런 의상에 이 우디한 잔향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향수 제품은 바로 코지 파자마인데요. 이것도 실크 매그놀리아랑 블렌딩하는 걸 추천드려요. 뭔가 코지 파자마 같은 경우는 sweet하고 포근한 코튼 향으로 잠부용 향으로 정말 적합한 것 같아요.
저는 샤워를 마친 뒤 자기 전에 뿌리는데요. 가끔씩 사랑스러운 플로럴한 원피스를 입을 때가 있잖아요. 좀 더 cute한 이미지를 만들고 싶을 때, 그럴 때 뿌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실크 매그놀리아를 블렌딩 해주시면 뭔가 행복감이 배가 되는데, 샤워 후 머리를 말리고 살짝 물기가 남아있을 때 실크 매그놀리아 헤어폼을 살랑살랑 뿌려줘요. 그리고 코지 파자마를 블렌딩 해주시면 조금 편안한 무드가 섞이면서 시크한 도시장미가 긴장을 풀며 뭔가 살짝 미소 짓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 자기 전에 자주 뿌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제가 또 꿀템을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바로 짜라란! 제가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립글로스인데요. 저는 제가 립밤 되게 엄청 중요시 여기게 하는 거 토롱이들은 아시잖아요. 립밤을 뭔가 메이크업 위에 계속 발라주다니 립 메이크업이 지워지는 것 같아서 립 메이크업 위에 뭔가 촉촉함을 더할 수 없을까 찾다가 최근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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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용해서 거의 제가 엠통템이 될 것 같은 제품입니다. 립글로스인데요. 정말 어디에 올려도 정말 너무 예쁘고 뭔가 조금 더 청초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되게 좀 이렇게 상쾌해지는 걸 좋아해서 양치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걸로 되게 스트레스를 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낱개로 된 좀 상쾌해질 수 있는 홀스를 좀 들고 다니면서 뭔가 스트레스 받거나 집중하고 싶을 때, 그리고 뭔가 운전하다가 좀 졸릴 때 있잖아요. 뭔가 이게 그 갈증 날 때도 딱 하나 먹어주면은 뭔가 기분이 리프레시 되면서 다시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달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토롱이들, 지금까지 저의 What's in my bag 어떠셨나요? 요새 제가 너무 사랑하는 것들을 토롱이들한테 설명해드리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네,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아틀리에페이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올리브영 픽으로 향수 세트 기획전을 하고 있어요. 패키지가 컬렉션으로 나왔는데 모아서 제 파우더 룸에 올려놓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토롱이들도 꼭 이 내용 확인해보시고 향수 세트 구매 시 핸드크림이랑 기프트백도 같이 증정한다고 합니다. 네, 토롱이들 이 핸드크림은 아뜰리에페이의 베스트셀러인 데이오프 향을 그대로 담아서 출시된 거라고 하는데요. 포근한 비누향으로 깨끗한 느낌도 들고 제형이 크리미해서 바르고 나면 이렇게 너무 촉촉하고 부드럽더라고요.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바르니까 겨울에 건조했던 손이 점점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수시로 발라주면서 이렇게 가방에 꼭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토롱이들도 이 혜택까지 모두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토롱이들한테 정말 좋은 제품 있으면 언제든지 마구마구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